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 배우 김용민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저의 일상을 항상 함께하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자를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일출아? 안녕하세요. 응?
네, 그 주인공은 바로 제 반려묘 일출입니다. 저를 닮아 뽀뽀를 좋아하는 저희 일출이는 제가 집에 들어오면 이렇게 배부터 까고 애교를 부리죠.
좋아요? 응? 일출 좋아요?
이렇게 개냥이인 일출이는 귀여운 행동으로 저를 웃게 만들죠.
앉아.
그리고 말도 잘 듣습니다.
앉아. 앉아.
잠깐 일출이의 재주를 감상하실까요?
잘했어. 손. 잘했어. 하이파이브도 할까, 우리? 응? 앉아. 앉아. 하이파이브. 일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잘했어.
이렇게 말 잘 듣는 강아지, 아니 고양이 보신 적 있으신가요?
<laughs>
그리고 제 다리 위는 일출이가 제일 좋아하는 놀이터이자 쉬는 공간입니다.
아프다고. 아파. 야, 참아? 거기서 자면 어떡해.
이 껌딱지 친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경기를 보는 시간에도 절 가만두지 않죠.
응?
물론 잠을 잘 때도 예외는 없습니다. 길에서 우연히 서로를 선택해 가족이 된 저희는 집에서 밤낮을 함께하며 서로의 마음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집 밖에서의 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배우들이 일하고 있는 한 카페에서 배우 바리스타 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커피를 좋아해서 바리스타 공부도 했었고 같이 배우라는 꿈을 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것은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죠. 자, 그럼 요즘 제가 빠져있는 라떼 아트도 잠시 감상해 보시죠.
어떤가요? 괜찮나요?
네, 여기는 제가 일하는 카페입니다. 이렇게 식물이 되게 많아서 맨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일하고 있고요. 제가 같이 일하는 친구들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아, 뭐야.
잘생겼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뭡니까?
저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 우리 용민이 말씀이신가요? 우리 용민이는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평소에 주위 사람들을 되게 잘 챙기고 되게 어,
어, 전화 받으세요. <laughs>
제가 제가
네. 근일 씨? 이 친구는 저랑 되게 성격이 비슷한 친구인데 어, 평소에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저는
네.
<laughs> 그게 아니라 아, 네, 저희 팀장님인데 이제 제가 가게 어떤 그 팀장으로서든 형으로서든 좀 많이 의지를 하게 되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아, 뭐 할 말이 없나요? <laughs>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카페 마스코트, 네, 잘생겼죠? 저는 평소에 어떤 사람인지 네, 한번 말해주세요.
어, 용민이 형은 우선 우선 굉장히 진중한 매력이 있지만 반대로 이제 또 유쾌한 그런 반전 매력을 가지고 그리고 외모도 우선 이렇게 딱 보시면은 예, 중후한 매력이지 않습니까?
네. 음. 아, 늙었다?
<laughs> 아, 그건 아닌데.
<laughs> 아, 늙은 사람인 걸로. 아, 알겠습니다.
아, 그건 아니고 약간 남자답게 약간 딱 보면 네, 보이시, 보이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그럼 거기까지 <laughs> 하고 네, 다 같이 마지막으로 인사 같이 한번 해주시면서 네.
<laughs> 아, 네. 네, 뜨자 김용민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배우, 더 좋은 사람으로서 다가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배우 김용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에 다운받고 하트를 어떻게?
하트 하트 하트!